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코로나19 시대의 희생양 서사를 넘어서기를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 이제 이 코로나19 시대가 좀 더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보건의료적 위기가 가중되거나 또는 경제 위기가 가중되도록 상대방에 대해서 확증 편향을 가지고 투사하거나 책임 전가 이런 것도 늘어나겠지만 희생양을 삼는 게 굉장히 이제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무슨 소리냐면 이제 그 르네 지라르가 그런 얘기를 하죠. 르네 지라르가 뭐냐면은 성서 희생양의 입장에서는 책은 성서뿐이고 나머지 모든 책들은 가해자의 기록이라 얘기하면서 모든 인간은 사회 유지와 생존, 나아가 안정과 번영을 위해서 사회 구성원들 중 일부 희생양을 삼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희생자는 다수의 다른 자인 동시에 약한 자, 곧 실은 죄가 없으나 있는 것으로 간주되어야 하는 자이다. 이렇게. 북한 같은 경우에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체제가 어려울 때마다 미국이나 이제 우리 대한민국 희생양 삼다 또는 그 체제 내에서 힘있는 자들을 희생양을 삼아 체제를 유지해왔죠. 그리고 일본도 잃어버린 20년, 30년 있을 때 우리 한국을 희생양을 삼고, 중국도 사드 등에 있는 것처럼 괜히 우리나라를 희생양 삼아 좀 무역을 힘들게 하고 좀 거칠게 대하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국제관계에서 그렇지만 국내적으로도 희생양을 삼죠. 근데 이제 이 코로나19 시대가 강화되면서 점점 이제 보건의료 위기가 가중될 것이고 경제 위기가 가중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뭔가 권력을 가진 자들은 원래 하는 것처럼 희생양을 이제 삼게 되는 거죠. 원래는 죄가 없지만 그 희생양 몰아가지고 그런 가해자 의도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이제 어떤 상황에서 무죄하면서 뭐냐 하면은 그 사회적 불안전을 가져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에서 이제 희생양 이런 문제가 초래된 것으로 간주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한다는 거죠. 그 전체를 위해서 희생양을 희생시킴으로써 사회의 불안정 상태를 타개하고 나아가 이제 안정을 도모한다는 거죠. 사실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저번에 박근혜 대통령 때 우리가 해경을 박근혜 대통령 희생양 삼고 좀 그런 게 있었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좀 좋으신 분이지만 그러시다 생각해요. 모든 사람들이 그냥 했으니까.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좀 간호사와 또 의사 이렇게를 이분화시키면서 코로나19 최선을 다했는데 간호사를 칭찬하면서 의사 집단을 희생양 삼고 막 비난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통계적인 근거가 없이 물론 기독교 분명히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전광훈 목사 등이 잘못했지만 좀 과잉으로 어떤 뭐냐 하면은 문제를 제기하면서 약간 희생양을 삼아가고 이제 그런 비례에 근거하지 않게 좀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꼭 그 부분 아니라도 점점 이제 정치적 위기나 어려움이 가중될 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실은 이게 위험사회잖아요. 위험사회인데 코로나19가 심화될수록 경제위기와 보건의료 위기가 강화될수록 계속 이제 희생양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위기상의 폭력을 삼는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신천지가 옛날에 좀 잘못했지만 그 신천지에게 모든 폭력을 쏟아붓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는 어떤 집단이 잘못할 때 모든 그 문제를 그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희생양 삼을 수 있다는 거죠. 사실은 이거는 뭐 모든 이제 그 정치 세력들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항상 그 사회 위기가 있으면은 그 특별히 위협감이 가중될 때 그렇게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스탈린도 그랬고 히틀러도 유대인들 희생양 삼은 것이죠. 이것이 뭐냐면은 역사 이래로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이제 어려움이 가중되고 힘들 때 그 회복 탄력성을 발휘하는 과정 속에서 체제 위기를 이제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원인 분석을 할 때 그 원인에서 책임이 결국 나가 있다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있는 것이고 사회적 약자인 것이고 그래서 그들을 제거하면은 결국 이제 우리가 회복할 수 있다는 이런 것 때문에 희생양을 굉장히 이제 많이 이제 쓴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코로나19 시대에 우리가 협력하고 유대에 생각하지만 인간은 자기가 속한 사회 바깥 혹은 안에 자기가 다른 것을 악으로 치부하면서 모든 문제를 전적으로 그 악의 잘못을 돌리고 마치 자신은 죄가 없는 듯이 행동하는 그런 지라르의 통찰은 저는 항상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타인을 악한 희생양으로 만드는 이 세상에서 특별히 코로나19 시대에 우리가 이런 기제에 조심하면서 그 누구도 희생양으로 삼지 않고 우리가 이제 이 위기들을 잘 헤쳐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를 잘 들어서 감사합니다.